너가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너 마음이 되게 확고한데 난 이제서야 뭔가 알게 됐거든. 너도 막 직접적으로 얘기한 적은 없고.
나 근데 대충은 얘기했다고 생각했거든? 오빠가 아예 모를 거라고는 생각 안 했어. 나도 몰랐어. 오빠 기준에서는 내가 애매하게 행동했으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겠지?
그치, 어떻게 보면.
내가 마음이 있는 사람한테는 엄청 엄청 직설적이게 더 잘하는 것 같아. 아, 이수야, 뒤에 담요 하나 있다. 줘? 아, 아니, 너 덮으라고. 괜찮아?
뭔가 내 잠바로 될 것 같긴 해.
그래.
내 옷 쓸래? 튀면 어떡해.
형도 바지가.
오빠도 덮어야겠는데?
괜찮아? 괜찮아? 이거 시킬까 그러면? 그냥?
센데.
나? 너 하라고 한 거야.
아, 진짜?
형 바지 괜찮아?
난 오빠 하라고 한 건데?
엥?
어머, 서로 챙겨주는 무슨.
오빠 바지 묻을까 봐.
아니야, 너해, 아, 괜찮아, 괜찮아.
오, 고마워.
와, 흰 바지가. 오늘 형이 어디까지 볼 수 있을까?
이거 봐.
오늘 많이 먹이자.
뭔 술을 더 마셔.
저거 옷에 가루 좀 털어줘.
이거 내 데코레이션이야.
데코레이션.
미스터
미스터.
말았죠.
한번 해줘.
도대체 왜 하는 거야? 그게 어쩌다.
나 만약에 오늘 또 그러면 나 좀 말려줘.
우리 여자들끼리는 술 안 마시나?
나 말은.
근데 그러기엔 너무 시간이 얼마 안 남긴 했어.
시간이 없다.
데이트하기도 바쁠 듯.
늦게 들어온 날에 한둘 해야지.
아, 나 저는 지원 씨의 저런 귀여운 매력 좋은데.
오빠 왜 입을 옴짝들싹거려? <laughs> 말을 하려다 삼켰어 막.
어떻게 알았어?
이러다가 갑자기 뭔 말할래 했어.
속으로만 생각할래.
아.
지금 계속.
아, 나 처음엔 좀 걱정했는데. 난 아예 못 마시는 줄 알았어.
근데 만약에 오빠랑 나가면?
그건 괜찮지.
<laughs> 진짜. 어이없어. 일찍 일찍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확실한 노선은 정했어?
85% 이상인 사람. 그럼 그렇게 얘기하면 어때?
85%?
85는 너무 거의 확신 아니야?
그럼 70%.
70?
70?
근데 여기서 지영이가 어떻게 얘기하냐가 되게 중요해요.
다 있겠지.
야, 겨레.
70 되는 사람 있다고?
나만 얘기하라고? <laughs> 어? 진짜 치사하네, 사람들.
그럼 우리 다 얘기하면 얘기할 거야?
아, 당연하지.
지원이는 어떤데?
70? 70 되지.
돼?
지영에게 한 말이고.
나 좀 신기해.
왜?
어떻게 70이 됐는지. 그것도 신기해. 이런 거 처음이야. 내가 이때까지의 경험에 비해서 뭔가 시간을 보내거나 말을 많이 해보거나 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그때 그 전까지는 그렇지 않으면 감정이 그렇게 올라오거나 생각을 많이 하거나 한 적이 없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꽤 올라오더라고. 그게 좀 신기했어. 내 스스로가 그게 그렇게 되는 게 신기했어.
그럴 수 있겠다.
응, 되게 신기해. 그렇더라고.
그래서 오빠는 70 돼?
되지.
70이라고 했어요. 70.
70
겨레도.
너는?
나 되지.
근데 넌 70이 돼 보이는데 그냥 딱 봐도. 85냐 아니냐가 더 궁금해.
그것까진
지켜주자. 난 85도 되는 것 같은데.
85 되는 것 같아.
너 언제부터 85였어?
그 오빠가 한 말이 좀 셌던 것 같아.
응?
언니가 그분이랑 밥을 이틀 전에 먹었나?
그날 알게 된 거야?
그런 것 같아. 오빠가 어떤 음악을 듣고 있었어. 뭐 기다리다 끝나는 밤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근데 그거를 <laughs> 하루 종일 듣고 있었대. 그냥 느낌상 여기서 너랑 나랑은 끝날 것 같다는 슬픈 예감이 막 하면서 엄청 짜증난다 그랬어.
아.
막 짜증나 이러면서 막 그랬었거든. 슬퍼한다는 게 좀 <laughs> 너무 웃겼어. 너무 귀여웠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그때 좀 많이 설렜던 것 같아. 표정 관리가 안 됐어.
기억 안 나? 내 이 부분 제일 좋아한다고 그때도 말했는데. 에이.
타이밍이 안 좋잖아.
타이밍이 왜 안 좋아? <laughs> 그거 말고도 몇 개 더 있는데.
몇 개 더 있어.
이게 제일 강했던 것 같아. 아니, 이거 두 번째로 강했고 첫 번째는 말하기가 좀 그래.
말하기 좀 그렇대.
아.
아. 근데 지영이 표정 못 숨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는 겨레의 눈빛 보세요.
언니는?
나도 근데 70 이상인 것 같은데 예상이랑 다르게 흘러가는 부분이 더 많은 것 같아.
그래.
그치.
되게 구체적인데 되게 안 드러내는 것 같아.
그래?
맞아. <laughs> 맞아.
구체적인데 안 드러내는 것 같다고? 더 물어봐봐. 그럼 내가 좀 얘기를 해볼게.
그래서 누구한테 설렜는데?
난 안 물어볼래.
듣기 싫어.
난 누나한테 한 번도 물어본 적 없잖아, 이거.
그럼 귀 막고 있어봐. 나 좀 들을 테니까.
나중에 돌아가는 길에 들어.
이거 오빠일 수도 있잖아.
그래도.
지원이는 늘 안 물어보더라고. 아까도 남산 올라가는 길에 듣기 싫다 했어.
그게 지원이의 스타일이에요.
그렇죠. 네.
진짜 궁금한데 안 듣고 싶은 거.
그래.
그거야.
겨레 오빤 듣고 싶어?
나? 어.
얘기하고 싶으면 말해. 안 하고 싶으면 말고.
내가 첫 데이트가 민규 오빠였잖아?
얘기한다.
민규 오빠랑 처음 데이트할 때 노래 하나 딱 나오는데 그때 그게 마음에 갑자기 팍 터지면서 설레는 느낌이 되게 강하게 들었어, 한 번. 그게 진짜 오랜만이었거든? 왜 설렜지? <laughs> 막 그런 생각 혼자 많이 했었어.
민규 오빠한테 그때 설레는 감정이 들었고 그래서 표현을 해봤어. 내가 느꼈던 감정을. 매일 단게 땡겨. <laughs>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민규 어디 갔어? 몰라. 난 너한테 궁금한 것도 있어, 사실. 내가 궁금했던 거는 너랑 마지막으로 좀 차에서 얘기했을 때 너가 민규와의 데이트가 별로 좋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두 번째 데이트 이후였나?
그랬던 것 같아. 근데 그 이후에 또 같이 뭐 술을 마시기로 했나? 해가지고 또 나간 거야. 왜 그동안 너가 그렇게 했나 이런 게 궁금하긴 했는데 물어볼 수는 없어서. 너 불편하면 얘기 안 해도 돼.
괜찮아. 두 번째 데이트가 되게 좋지 않았거든? 난 그래서 밥을 한 번 더 먹어보자고 한 거야. 이대로면 내가 아쉬울 것 같은 거지. 잘하는 것 같아.
후련해졌어?
진짜 후련해. <laughs> 크게 바뀔 것 같지도 않아.
오케이, 오케이.
난 이제 궁금한 게 너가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너 마음이 되게 확고한데 난 이제서야 뭔가 알게 됐거든? 너도 막 직접적으로 얘기한 적은 없고.
나 근데 대충은 얘기했다고 생각했거든? 맥을 짚을 수 있게 얘기했다고 생각했었어. 그때 데이트하면서 밥 먹었을 때도. 그래서 오빠가 아예 모를 거라고는 생각 안 했어. 나도 몰랐어.
그렇구나.
오빠 기준에서는 내가 애매하게 행동했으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겠지?
뭐 그치, 어떻게 보면.
나는 안 그래 보였는데.
어떤 게?
누나 행동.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지?
모든 사람들한테 잘해준다고 느껴지지 않았어.
근데 나는 그게 말할 수 있는 선에서는 가장 솔직하게 말한 것 같아. 진실 게임하고 이럴 때도 그때는 지금보다도 더 정확하지 않은 상태였으니까. 근데 그 당일에 모두가 있는 자리에서 내가 한 번 더 명확하게 얘기하면 내가 표현을 하는 게 남한테는 상처고 그 선에서 그게 내 최선이었어. 오빠한테 미안해지네.
지금 줄 것 같은데.
그냥 난 이렇게라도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어쨌든 너가 그 상대방 다른 사람이 신경 쓰인다는 거잖아.
신경 많이 쓰이지. 내가 마음이 있는 사람한테는 엄청 엄청 직설적이게 더 잘하는 것 같아.
나 지금 가슴이.
그렇구나.
아니, 지금 이제 해보면 되지. 라고 아 뜨거!
진짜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진짜?
근데 겨레는 결국 이런 대화가 있어야 되는
사람인 거죠.
네, 네.
한잔
가자.
Hi.
왔어?
응. 졸린가 봐. 오빠 안녕? 뭐 지연아. 와인 좋아해서 너무 좋아.
지영아, 잠깐 얘기 좀 할래?
지금?
어. 왜?
응?
아니, 너 뭔가 너가 마음을 뭔가 쓰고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일단 먼저 다 해볼게. 그리고 너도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도 돼. 일단은 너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내가 생각한 대로 너에게 뭔가 표현한 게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런 부분이 너한테 이제 좀 내가 미안하고, 그래서 너가 좀 뭔가 그렇게 마음 쓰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나는 뭐 그냥 시간 지나면은 원래 잘 있는 편이니까 너무 너가 뭐 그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그냥 이런 불편한 마음으로 너가 이대로 잠드는 것도 싫고, 그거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고 불편해하는 감정? 그런 거를 느끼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오늘 그냥 편히 잠들었으면 좋겠어. 진심이야.
한 번에 또 풀리는 거 봐, 지영 씨.
진짜야.
겨레 씨도 울 것 같은데.
오빠 마음은 어때? 그냥 내 마음 걱정하고 신경 쓰는 거 말고.
나?
오빠도 많이 마음이 복잡하고 생각이 많을 텐데.
난 괜찮아.
뭐가 괜찮다는 거?
너가 조금이라도 마음이 편해지면 그걸로 나도 마음 편해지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금방 다 잊어버려. 금방 다 좋아져.
왜?
뭔가 그런 능력이 생긴 것 같아. 지금도 좋아 보이잖아. 그렇지 않아?
그게 신경 쓰여.
에이.
<laughs> 진짜로. 그 말도 계속 신경 쓰였어.
너가 얘기했잖아. 나 인생 2회차라고.
응.
그러니까 나는 너무 내 생각하지 말라는 거지. 그냥 너가 좀 진짜 한시라도 빨리 원래 너로 돌아가면 난 좋을 것 같아. 알았지? 왜 울어?
<laughs> 몰랐어. <laughs>
울지 마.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오빠가 다시 내 마음을 풀어주려고 얘기하자고 할지 몰랐어. 더 생각이 많을 텐데. 그 와중에 한 번 더 나를 챙기려고 하는 거에 뭔가 그 마음에 진짜 고마운 것 같아.
와, 두 분 다 너무 예쁘다.
응.
아휴.
오빠랑은 나중에 진짜 더 많은 얘기를 해보고 싶어. 아까 그 생각이 들었어.
좋아.
오빠가 되게 겉이 진짜 유한데 그래도 단련이 많이 돼 있다는 느낌이 있어. 근데 오빠 말하기로도 그렇고. 근데 그게 많이 다쳐서 단단해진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혼자 했어. 얘기를 해오면서 오늘 느낀 건 아니고. 그래서 그냥 오빠가 먼저 얘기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운데 신경이 많이 쓰여.
울어, 겨레 씨 논다.
나 지금 내 진짜 그런 얘기는 처음 들어봐. 그냥 이렇게까지 나를 생각해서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
보이는데. 많이 보이는데.
그래.
다음에 얘기 많이 해보자.
그만 울어.
<laughs> 몰라, 자꾸 눈물 나. 왜 울는지 모르겠어.
그만 울어.
아이고, 완전 드라마네.
얘기할 때마다 그게 느껴졌던 것 같아. 다음에 우리는 꼭 대화를 나눠보자. 더 편안한 상태일 때.
그 마음은 내가 받을게.
그날 너에게 말하려 했어.
그래.
받았다. 나 간다 이제.
웃으면서 보자.
응.
고마워.
가.
고마워.
응. 잘 자라. 알았지? 갈게.
적당히 먹어.
응.